이번 시간에는 오징어를 접어볼게요. 오징어는 우리가 삼각접기, 반대편도 삼각접기를 접겠습니다. 그리고 네모 접기를 한번 접을 거고요. 반대편도 펴서 네모 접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문접기를 한번 접어볼게요. 문접기, 한쪽 문접기. 어, 이거는 반대편 쪽에 이쪽으로 다시 문접기를 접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왔다 갔다를 이렇게 선에 맞춰 한번 왔다 갔다 할게요. 그럼 얘를 두 개를 펴주시면서 우리가 이거 눌러주고 여기를 눌러주면 가운데가 세워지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고기접기처럼 세워주세요. 세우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안으로 손을 넣으시고 또 눌러서 네모 모양이 되도록, 사각 모양이 되도록 한번 만들어주세요. 만들으셨나요? 됐어요. 이렇게 하시면 얘를 이쪽을 뒤로 넘기시고 위에 아이스크림 접기를 접겠습니다. 여기 밑에도 작게 위로 올리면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접을게요. 반대편도 다시 원위치 가신 다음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아이스크림 접기. 그리고 밑에도 아래서부터 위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여기 원상태로 돌리시고 이런 모양이 됐죠? 이번에는 우리가 반을 이렇게 접겠습니다. 반을 접어서 이거를 살짝 계단 접기 접을 건데요. 내려주세요. 이렇게 한 여기서 영 점 오 센티미터를 다시 계단 접기에서 내려주세요. 그러면 돌려주십니다. 그럼 이제 가위를 낼 건데요. 가위는 우리가 잘 보세요. 여기 중앙선에서 가운데로 하나 가위집을 내주실 거고요. 어, 여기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어, 가운데서 중앙 쪽으로 가위집을 하나 내주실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는 정확히 잘라주시고요. 양 끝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묻혀 있는 거 있죠? 여기 끝에 된 거를 가위집을 내서 이렇게 끝에를 잘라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가위집을 넣어서 가위로 가위집을 넣어서 잘라주세요. 그러면 오징어 다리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오징어 다리가 완성됐나요? 이렇게 완성되고 눈을 오징어도 눈을 붙여줄게요. 이렇게 눈을 예쁘게 붙여주세요. 우리가 이제 이번에는 순서를 보고 한번 하겠습니다. 네모 접기도 하시고 삼각접기도 하셔서 이렇게 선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아이스크림 접기까지 하시면 오징어가 완성됐습니다.